지금 저로서는 지하철이죠. 지하철은
저도 그 장애인 콜택시는 복지콜은 네,
콜택시? 지금 계속 머릿속에 지금 연애 생각만 하고 있어요.
네. 하면 새벽에 들어간 적이 정말 많아요. 집 설명할 줄 몰라요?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집 밖은 위험해라고 하는 말이 우리 같은 장애인들한테 더 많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반갑습니다. 저는 희망을 드리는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이자 유튜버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빛맹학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안승준입니다.
이걸 굳이 매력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좀 안타까운데요. 지금 저로서는 지하철이죠. 지하철은 정해진 시간에 오고 또 정해진 시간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일하러 다니는 그런 상황에서는 지하철만큼 좋은 게 없어요.
저도 부득이하게 지하철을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버스로 가면 20분이면 가지만 지하철로 가면 40분 가더라도 안내 서비스를 부를 수가 있거든요. 그 직원들이 나와서 이렇게 환승역에서 아니면 도착역에서 주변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버스는 너무 이렇게 그 유동적인 상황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류장에 안 서고 저쪽에 서 있다 가버리기도 하고 하차 벨이나 카드를 찍는 위치가 정말 아주 다양해요.
네.
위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카드를 본의 아니게 안 찍고 탄 사람처럼 오해를 받기도 하고 하차 벨을 못 눌러서 못 내리기도 하고 뭐 방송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기도 하고.
장애인 콜택시는 제가 가장 오래 기다려본 게 6시간 반? 꽤 몇 년 전이긴 해요. 근데 지금도 사실, 지금이라고 사실 한두 시간 기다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저도 그 장애인 콜택시는 복지콜은 네,
콜택시? 지금 계속 머릿속에 지금 연애 생각만 하고 있어요.
네. 전화하면 오는 색시인가 보네요. 네. 그걸 이용해야겠네요, 앞으로는. 네.
그거 괜찮겠네.
네. 네.
장애인 콜택시.
아, 그걸 또 파고들고. 장애인 콜택시는 보통 저희가 이제 대학교 때부터 술 먹을 때 좀 많이 이용을 해요. 그러니까 한 뭐 10시쯤 이렇게 해서 우리 차 잡힐 때까지만 먹자 하면 새벽에 들어간 적이 정말 많아요. 네, 어떤 날은 그냥 첫 지하철 타고 간 적도 있어요. 기다리다가. 또 그 바우처 콜이라고 좋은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 그 일반 기사분들이라서 그 장애인의 어떤 이런 이해도가 좀 떨어져요.
예.
저희 집 111동입니다 하니까 아저씨가 1단지 앞에 온 거예요. 111동에 꼭 내려주세요 했는데 아니 아저씨 집 설명할 줄 몰라요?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집을 설명할 줄 알면 이걸 탔겠어요?
그러니까 장애인 주변에서 뭔가 활동하시는, 일하시는 분들이 장애 이해 교육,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인데 지금 이런 상황들이 왕왕 있거든요. 안타깝죠, 보면.
지하철역을 일단 저희는 거의 다 외우고요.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은 네, 지하철도 가끔 방송을 안 하거나 방송이 매우 적을 때가 있어요.
아니요. 저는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를 올 때 경복궁역에서부터 오면은 이런 역이 21번째, 수서역이 22번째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세서 하고 그걸 다 외우기 힘들다 하면은 열리는 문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에 따라서 그 기준점을 잡는 타이밍이 생겨요. 그런 노하우가 있으면 LED 창을 보지 않아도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사실은 방송이 잘 나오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그렇죠. 미리 집에서 나오기 전에 미리 체크를 다 해요. 내리는 방향까지. 이제 오래된 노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승강장하고 전철하고 이 단차 간격이 되게 넓어요. 위험하잖아요, 사실. 우리 수학 선생님도 위험하잖아요.
네.
그래서 바퀴가 저도 막 갑자기 빠져가지고 이렇게 덜컹 빠지고 스크린도어에 문 끼고 막.
네, 네. 저도 몇 번 내려갔다 왔어요. 그래서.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미리 연락을 해가지고 거기 혹시 단차 간격이 넓은지 물어보고, 저는 휠체어 바퀴가 유독 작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안전발판 있으면 안전발판 준비해 주시라 이렇게 부탁드리죠. 집 밖은 위험해라고 하는 말이 우리 같은 장애인들한테 더 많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많은 분들이 지하철 타고 내릴 때 목적지까지 가기에 많이 헤매요. 그러니까 지하철 역사 안에서 미아가 돼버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이거는 정말 저같이 이제 눈이 보인다고 하면 이정표만 똑바로 설치가 돼 있다라고 하면 문제 될 게 없거든요. 그 어느 회사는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고 어느 회사는 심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휠체어 마크가 있는데 탔더니 휠체어석이 없어요. 그래서 좀 이정표만 잘 돼 있어도 환승하고 목적지 찾아가는데 좀 수월하지 않겠나.
저는 이제 좀 젊은 사람이니까 이제 새로운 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지하철 내에서만이라도 그 위치를 알려주는 어플리케이션이 좀 개발이 되면은 뭐 지하철에서 사실 우리가 찾는 게 몇 군데 없잖아요.
아, 예.
출구, 개찰구, 화장실. 그 안에서만이라도 요즘에 뭐 NFC, 비콘, 뭐 RFID 뭐 이렇게 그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을 활용하면 충분히 그 시각장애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요거 만들어주면은 그 길눈이 어두운 분들이나 아니면 좀 연세 드신 분들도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네. 네, 맞아요. 제가 또 다음 주에 이제 테스트하는 아르바이트 하러 가는데요. 서울역에서 테스트를 하는데 그때 저처럼 휠체어 타신 분들하고 그리고 시각장애인 분들하고 비콘을 실내에다가 설치를 해요.
그렇죠.
네, 실내에 설치해가지고 좌회전, 우회전을 다 인식할 수 있게 음성으로 들을 수 있게 하긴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비콘 하나 가격이 한 30에서 50 가까이 한대요.
그렇죠. 그게 네, 네. 네.
일단 우선적으로는 설치를 해야 되는 곳이 사람들 왕래가 많고 하는 곳이라고 하면 이게 좀 나라에서 좀 복지예산 좀 끌어다가 좀 여러 사람 도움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그런 시스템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좀 만들어주세요. 네.
저는 알바생이라.
네.
<laughs> 대한민국에만 유일하게 있는 용어, 이동약자.
<laughs> 네.
전 세계적으로도 유일무이한 이동약자란 용어가 오죽했으면 대한민국에 생겼을까 싶어요. 차별 없이 다 같이 그렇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제가 잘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밀알.
뭐 예전부터 많이 알고 지낸 사람처럼 되게 편하게 서로 이야기 나눌 수 있어가지고 더 좋았고, 특히 이제 장애라는 그런 공감대가 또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조금 이 시간이 되게 알차게 보내진 것 같고.
원래 점잖은 사람인데 오늘 상당히 어색한 옷을 입은 느낌이 좀 들었고요. 장애가 웃음거리가 되고 개그 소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장애가 무거운 소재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장애를 얘기하기 상당히 힘들지만 배는 게 없어?
그렇죠. 어,
야, 일어나 봐. 너 못 일어나? 너만 예의 없이 못 일어나?
예, 맞아요.
이런 게 그냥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을 때 사실은 더 가까운 친구가 되고 그게 조롱이 아니라 어떤 서로에 대한 인정이고 서로에 대한 친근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같이 점잖은 사람도 이렇게 웃으면서 장애를 얘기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장애를 이렇게 좀 가볍고 개그의 소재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날들이 왔으면 좋겠다.
오늘을 계기로 제가 좀 귀찮게 이렇게 연락도 하고 그래도 되는 거죠?
좀 생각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차피 제가 더 이상 안 볼 사이인데 노래 한 곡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시면 어때요?
네. 그러면 저희 플라마의 대표곡 나의 이야기, 이게 너무 좀 잔잔한 노래라서 제 이야기를 제가 그냥 쓴 건데 보통 이렇게 잔잔한 노래 하면은 통 편집되더라고요.
네. 어,
빨간 자동차 타고 예쁜 여자친구와 파란 해변 드라이브는 할 순 없지만 흔한 놀이공원에 작은 범퍼카라도 그댈 향한 나의 마음은 베스트 드라이버. 손흥민 박지성처럼 월드컵 경기장에서 화려한 드리블은 할 순 없지만 좁은 운동장에서 소리나는 축구공이라도 나의 두근대는 심장은 산소 탱크.
어.
계속해요. <laughs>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아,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Mine. Ooh, you're always mine. Ooh, I hold my breath, no give and take.